네, 오늘은 18번째 시간이고요. 거리 띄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잘 실천하고 계시나요?
네.
네, 저도 좀 예전에 모임도 자주 갔다가 모임들이 많이 취소가 되고 그리고 얼굴을 자주 못 보는 친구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 조금 마음에서 이 친구들이 약간씩 멀어지는 그런 느낌을 느끼기도 하고요. 혹은 어떤 분들은 아유, 꼴 보기 싫은 인간 안 봐서 요새 너무 좋다, 이런 분들도 계시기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아마 상처들도 있을 겁니다. 혹은 행복한 기억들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행복한 기억들은 우리가 좀 오랫동안 계속해서 좀 간직하고 싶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상처를 받았던 기억은 거기서 좀 벗어나고 싶을 텐데 자꾸 문득 한 번씩 그런 게 떠올라서 또 다시 뭔가 고통을 느끼기도 하고요. 그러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심리적인 고통을 느낄 때랑 육체적인 고통을 느낄 때랑 고통을 느낄 때 활성화되는 뇌의 부위가 똑같다 그래요. 그리고 분비되는 호르몬도 똑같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몸의 불편함이 실제로 마음의 불편함이 몸의 불편함으로 표현이 되는 경우들도 임상에서는 좀 많이 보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라면은 우리가 그거를 내 삶에서 좀 거리를 띄우고 좀 이렇게 멀리 바라볼 수 있으면은 상당히 그 고통에서부터 좀 자유롭고 조금 더 행복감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방법들이요. 내가 마음이 고통스러울 때 외면을 해요. 뭔가가 느껴지는데 애써 그거를 외면하고 모르는 척하고 묻어두려고 하고 이런 식의 방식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요. 근데 별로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외면된 그런 나의 고통들은요, 언젠가 같은 상황, 비슷한 상황이 되면 또다시 증폭이 돼서 올라오기도 하고요. 끊임없이 자기라는 존재를 나한테 인식시키기 위해서 문득문득 내가 어딘가에 집중을 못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가 심리적으로 충격을 받았을 때 영어권에서는 차지라고 표현을 해요. 뭔가 충전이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떤 감정이 한꺼번에 이렇게 확 충전이 됩니다. 여러분들 건전지 충전해 보셨죠? 어떻게 해야지 건전지에 있는 에너지가 다 빠져나가죠?
많이 써요.
다 써버리면은 빠져나가죠. 근데 안 쓰고 가만히 놔두면은 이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이 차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심리적으로 충격을 받았을 때 이거를 외면하고 경험하지 않으려고 하면은 그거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거를 해소하는 방법은요, 그거를 충분히 경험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묶여있던 감정들을 다 소모를 해버리고 그리고 나면 그 에너지가 사라지고요. 그 경험은 나한테 다시 떠오를지 몰라도 같은 고통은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심리 기법들에서 이와 비슷한 치료 방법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하나 NLP라는 프로그램에서 하는 거리 띄우기라는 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자, 그거를 충분히 경험하라 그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처받았던 그 경험을 직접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의 상상 속에서 경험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왜냐면은요, 우리 뇌는 현실과 상상을 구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냥 상상 속에서 경험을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는 그때 느꼈던 감정이나 혹은 그때 차지됐던 이런 에너지들을 충분히 다시 재경험하면서 소모를 시킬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여러분들하고 그런 작업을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습니다. 개선문이에요. 프랑스 파리에 가면은 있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개선문을 바로 앞에서 본다 그러면은 느낌이 어떨까요? 되게 웅장하고 되게 멋있고 개선문이 주는 그 느낌을 고스란히 고스란히 그대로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 10km 정도 떨어진 곳에서부터 그 개선문을 바라본다 그러면 어떨까요? 뭔가 느낌이 많이 좀 희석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고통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 고통과 함께 온전히 있을 때 느껴지는 어떤 그런 상태하고요. 그 고통스러운 상황을 나랑 훨씬 먼 발치에서 바라본다는 입장을 가질 때 우리는 그거를 조금 더 핸들링하기가 좀 쉬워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텐데요. 자, 일단은 명상을 하기 전에 먼저 한 가지를 선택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커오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되게 고통스러웠던 순간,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테지만은 어쩔 수 없이 경험을 해버린 순간이 있다 그러면은 한 가지만 선택을 해보세요. 그게 뭐 학대에 대한 경험일 수도 있을 거고요. 어떤 폭력에 대한 경험일 수도 있을 거고, 어떤 내가 정말로 경험하고 싶지 않았던 그런 경험일 수도 있을 거고요. 또 어떤 분들한테는 지금 현재 내 몸에서 느껴지는 아주 불편한 감각일 수도 있을 거예요. 끊임없이 귀에서 들리는 어떤 소리일 수도 있을 거고요. 혹은 내 몸에 어떤 불편한 감각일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거든지 좋으니까요. 내가 지긋지긋한, 좀 거리를 두고 멀어지고 싶은 대상이 있다 그러면은 그 순간을 하나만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들 선택하셨나요? 네. 자, 이제 원리는 간단해요. 공중부양을 시켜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을. 자, 옥상으로 올라가서 그 경험들을 한번 해보기도 할 거고요. 또 구름 위로 올라가서 그 경험을 해보기도 할 거고요. 혹은 우주 밖으로 나가서 지구 밖에서 그걸 바라보는 그런 것도 해볼 거고요. 더 멀리까지 날아가서 은하계 저 멀리에서 그 경험을 바라보는 연습도 한번 해볼 겁니다. 혹시 어떤 분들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제가 공중부양을 시켜드리면은 뭔가 막 이렇게 긴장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만약에 그런 분들이라면은 그냥 땅에서 거리를 멀어지는 느낌을 같이 연습을 해보셔도 돼요.
그 장소에서 있는 느낌, 그리고 한 10m 떨어져서 있는 느낌, 한 100m 떨어져서 있는 느낌, 한 1km 정도 떨어져서 있는 느낌, 한 100km 정도 떨어져서 있는 느낌, 내가 한 남미까지 가서 우리나라에 있는 그런 사건을 바라보는 이런 느낌식으로 차근차근 거리를 뛰어볼 텐데요. 자, 일단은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몸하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보시고요. 내 몸에 조금이라도 불편한 느낌이 들면은 그 느낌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자세를 다시 고쳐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좀 호흡을 천천히 하면서 내 몸의 긴장들이 빠져나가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눈은 감아도 좋고 눈을 살짝 뜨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했던 그 순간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자, 지금의 나는 그때의 나가 돼서 다시 한번 그 경험을 온전히 되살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내가 보고 있었던 것들을 지금 이 순간 보시고요. 그때 내가 들었던 것들을 지금 이 순간 듣고 계시고요. 그때 내가 느꼈던 내 몸의 감각들을 지금 이 순간 그대로 한번 경험해 보세요. 자, 그때 내 머리에 떠오르는 생각, 내 마음에 드는 감정, 그리고 내 몸에서 느껴지는 각종 감각들을 지금 있는 그대로 한번 다시 느껴보세요. 자, 좋습니다. 자, 이제는 건물의 한 2층 정도 높이로 올라가 볼 거예요. 자, 건물의 2층 정도 높이에서 그 순간을 내가 바라보고 있다라는 입장을 한번 취해주세요. 2층 정도 높이에서 내가 그 사건을 바라봤을 때 그때 무엇이 보이고 있는지, 똑같은 사건에서 무엇이 들리고 있는지, 그리고 또 내 몸이 그 순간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에 한번 집중을 해보시고요. 그 경험을 지금 이 순간 그대로 한번 불러일으켜 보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는 한 10층 정도 되는 건물의 옥상으로 올라가 볼 거예요. 한 10층 정도 되는 건물 옥상에서 내가 다시 그 사건을 관찰을 하고 있다라는 입장을 취해주세요. 그러면서 같은 사건이 또 어떻게 보이는지, 또 어떻게 들리는지, 그때 내 몸이 어떤 거를 느끼고 있는지 한번 집중을 해보십시오.
네, 좋습니다. 자, 이제는 조금 더 높이 올라가 볼 거예요. 구름 위에 여러분들이 앉아 있습니다. 조금 까마득하게 보이겠지만은 구름 위에서 내가 아까 그 사건, 그 장소를 다시 한번 내려다보세요. 그리고 그때 내 몸에 어떤 것들이 경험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집중을 해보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높이 올라가 볼 거예요. 대기권을 뚫고 지구 바깥쪽까지 한번 가봅시다. 자, 지구 밖을 떠도는 인공위성 어딘가에서 여러분들이 그 사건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눈에는 잘 안 보일지도 모르지만은 대략 저 정도 어디였을 거야 라는 그런 느낌으로 바라보시면 되고요. 그때 같은 사건이 또 어떻게 경험이 되는지 한번 지금 이 순간 경험을 해보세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멀리 가볼 거예요. 여러분들 태양계를 벗어나서, 은하계를 벗어나서 저 멀리 안드로메다까지 가봅시다. 자, 거기에서 태양계가 대략 저쯤이었을 거고 지구가 대략 저쯤이었을 것 같은 그 방향을 바라보시면서, 그러면서 그 사건, 같은 사건이 또 어떻게 느껴지는지 지금 한번 느껴보시고요. 그리고 잠시 나는 어떤 존재이고 나는 누구인지에 대해서 잠시만 숙고를 해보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잘 되신 분은 이제 다시 지금 이 순간으로 여러분들의 의식을 되돌아오시고요. 그리고 조용히 눈을 떠도 좋습니다.
잘 다녀오셨나요? 네, 우주여행 괜찮았어요?
네.
네, 좀 느낌이 어떠세요?
편안해지는.
조금 더 편해지는 느낌이 나나요? 자, 이게 잘 되신 분들은요, 잠깐 내가 선택을 했던 그 순간에 다시 한번 머무르는 느낌을 가져보시고요. 내가 그 사건을 떠올렸을 때 어떤 종류의 사건들은 그 사건을 떠올리기만 해도 그 감정들이 다시 확 되살아나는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방금 하신 것처럼 거리를 띄우는 연습을 몇 번을 반복을 하고 난 다음에는요, 똑같은 사건을 떠올렸을 때 감정이 상당히 많이 희석이 된 거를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됐다 그러면 이 작업이 정말로 잘 이루어진 거고요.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반복을 할수록 그 감정, 기억은 잊혀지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기억으로 인했던 내 고통들은요, 여러분들이 훨씬 많이 덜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마음에서 느껴지는 고통이라든지 혹은 몸에서 느껴지는 불편한 감각들이 있다 그러면요, 이런 식으로 나로부터 그 고통을, 그 감각들을 좀 거리를 띄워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작은 기법들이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데 작은 보탬이 되기를 바라봅니다.